안녕하세요. 양승원 본부장입니다. 예전에 한창 공사 중일 때 방문했던 현장이 이렇게 확 바뀌었네요. 광명사거리 역세권 현장으로 광명시청과 연결되는 오리로와 이쪽으로 와보시면 저 골목 뒤쪽에 광명사거리 먹자골목이 보이는데요. 지금 먹자골목과 저희 건물 사이에 이렇게 골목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광명사거리 먹자골목이 저희 건물에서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이 건물은 지어진 지 30년이나 된 건물이었기 때문에 구조보강도 보시다시피 함께 진행했어요. 구조 보강을 마친 뒤 노출 천장과 백색 페인트로 전체적으로 마감을 진행했습니다. 깔끔하죠? 기존에 5층짜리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엘리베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기 위해서 기존의 계단실을 모두 철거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12인승 장애인 엘리베이터를 신규로 설치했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가 기존에 반계단을 올라가 화장실이 조성되어 있는 옛날 스타일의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각 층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기 위해 기존 반계단 참을 철거해서 진행했습니다. 계단실 재조성의 경우에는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작업이기 때문에 40년 리모델링 노하우를 가진 저희에겐 문제없죠. 엘리베이터가 신설됐으면 화장실은 다들 눈치채셨을 텐데 엘리베이터 바로 뒤에 남녀 각각 조성이 됐습니다. 주변이 병원과 학원으로 대부분 이루어진 상권이다 보니 학원의 입점을 노려볼 수 있겠죠. 여기는 옥상입니다. 지금 광명 사거리 방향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가시성이 좋게끔 유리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그 위쪽으로는 다른 현장들에서 많이 보셨다시피 파라펫을 올려서 기존 건물보다 훨씬 더 높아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외관은 모노타일과 마천석을 이용해 기존의 적색 스타일을 바꿔줬어요. 가시성이 굉장하죠? 광명 사거리에서도 바로 보여요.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광명 사거리에 위치한 이 건물, 이 현장의 공사비는 얼마일까요? 그건 약 7억입니다.
월 임대료는 기존에 약 리모델링 이후에 약 로 예상되며, 광명사거리역 주변에 60평 정도 되는 저층 빌딩이 많지 않고 또 이 빌딩 같은 경우에는 주변과는 다르게 엘리베이터까지 놓아져 있어서 임대는 바로 맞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2,200만원, 4,600만원 유동인구가 활발한 이 광명 사거리의 초역세권에 노후되고 낙후됐던 건물의 가치를 최대로 끌어올린 그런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